사무엘하 10장을 시작합니다. In the course of time, the king of the Ammonites died, and his son Hanun succeeded him as king. 시간이 지나면서 암몬족의 왕이 죽었다. 그리고 그의 아들 하눈이 왕으로서 그를 계승했다. 이제 암몬족이 그 왕이 죽었고 그 후계자로 그 아들이 하눈이 왕으로 계승을 받았다. David thought. 그래서 다윗이 생각했다. 뭐라고 생각했냐면 I will show kindness to human son, Hanun son of Nahash. 내가 나하스의 아들 하눈에게 친절을 베풀어야 한다고 생각했다. Just as, 마치 뭐인 것처럼 그의 아버지가 showed kindness to me. 그의 아버지가 나에게, 그러니까 다윗이죠. 나에게 친절을 베풀었던 것처럼 나하스의 아들 하눈에게 은혜를 베풀겠다라고 생각했다. 근데 여기서 그의 아버지가 나에게 은혜를 베풀었던 것처럼, 무슨 은혜를 베풀었느냐 하면은 아마도 사울한테 도망을 다니고 있었을 때, 다윗이 사울의 왕한테 도망을 다녔을 때 그 아버지가 아마 그 나하스가 도움을 줬다고 추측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 그 도움 받은 것을 갚기 위해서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내가 그들에게 친절을 또 보여주겠다, 은혜를 좀 보여주겠다, 이렇게 생각했다. So 그래서 David sent a delegation to express his sympathy to Hanun concerning his father. 그래서 다윗은 대표단을 보냈어요. 자기의 동정을, 자기가 동정하는 마음을 보여주기 위해서 대표단을 보냈다. 하눈에게. Concerning his father, 그의 아버지에 관한, 이 그의 아버지에 관한 것은 이제 그의 아버지가 죽었으니까 그 죽은 아버지한테 내가 도움을 받은 것 때문에 그의 아버지의 문상이죠. 문상을 하기 위해서 하눈에게 동정을 표시하기 위해서 대표단을 보냈다. 사절을 보냈다 이 말이죠. 고마움을 표시하기 위해서. 이제 고마움이 그때의 옛날에 고마움을 표시하기 위해서 보낸 건데 이제 문상을 보낸 거죠.
그래서 when David's men, 그래서 다윗 사람들이 그 암몬족 땅에 이르렀을 때, 갔을 때 the Ammonites commanders said to Hanun their lord. 암몬족의 지휘관들은 그들의 주 하눈에게, 그들의 왕 하눈에게 말하기를 뭐라고 그랬냐면 Do you think David is honoring your father by sending envoys to you express sympathy? 왕께서는 다윗이 그 동정을 표하기 위해서 왕께 사절단을 보내서 아버지를 명예를 높인다고 생각합니까? 정말로 아버지의 문상을 위해서 온 것이라고 생각합니까? Hasn't David sent them to you only to explore the city and spy it out and overthrow it? 다윗은 그들을 단지 그 성을 탐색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 성을 스파이로 보내서 탐정하고 탐색하고 그리고 그 성을 뒤집기 위해서 그 성을 뒤덮으려고 그 성을 차지하기 위해서 왕께 그들을 보낸 것이 아닙니까? 라고 말했다. 그러니까 이제 다윗은 선한 마음으로 이제 정말로 그 아버지 도움 때문에 살아서 있었기 때문에 그 도움을 받은 적이 있기 때문에 선한 마음으로 한 것인데 이 사람들은 그것을 악용한 거지요. 선한 것을 악용해서 말을 한 거지요. 아, 그들이 우리를 탐색하고 우리를 점령하려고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왕에게 이런 말을 했어요. So 그래서 하눈 seized David envoys. 그래서 하눈은 그 다윗이 보낸 사절단을 그 사절들을 잡아가지고 shaved off half of each man's beard. 그 각 사람의 beard, 턱수염을 깎고 턱수염을 반쯤 깎고 그리고 cut off 뭐를 잘랐냐면 그들의 옷을 잘랐는데 at buttock, buttock은 엉덩이에요. 그 엉덩이에 있는 옷을 자르고 그러면 엉덩이에 있는 옷을 자르면 다 엉덩이가 보이게 되는 거죠. 그리고서 sent them away, 그들을 보냈다. 그러니까 아주 치욕적으로 사절을 보낸 치욕적으로 그 사절단에게 이렇게 한 거죠. 선을 갖다 악으로 갚은 거예요. 그래서 아주 이 굴욕을 당한 거죠. 그 당시에 이 수염을 깎는다는 것은 하인들에게, 시종들에게 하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굴욕적이고 또 엉덩이를 보이게 다 옷을 잘랐으니까 얼마나 수치를 느끼겠어요. 그래서 when David was told, 그런데 다윗이 이것을 들었어요. 이렇게 했다는 것을. About this, 이거에 대해서 들었을 때 he sent messengers to meet the men, 사절을 그 사람들을 만나기 위해서 보냈다. 이제 그 사절단을 이제 만나도록 또 사절단을 다른 사절단을 보낸 거죠. 그 사람들을 만나게 하려고. 왜냐하면 they were greatly humiliated. 왜냐하면 그들은 크게 굴욕적이었기 때문이었다. 자기들이 너무 창피스러워서 나갈 수가 없으니까 그 사람들을 만나기 위해서 사절단을 또 보냈다. 그래서 the king said, 왕이 말했다. 다윗이 말했다. Stay at Jericho till your beards have grown. 너의 수염이, 턱수염이 자랄 때까지 그 여리고에서 있어라. And then come back. 그리고 돌아와라. When the Ammonites realized that they had become obnoxious to David. 그래서 암몬 사람들은 그들이 다윗에게 아주 혐오스러운, 아주 미움을 받게 되었다는 것을 알았을 때, 다윗이 아주 싫어한다 하게 되었다는 것을 알았을 때 암몬족이 they hired 20,000 Aramean foot soldiers from Beth-rehob and Zobah. 이제 싸움이 이제 일어날까봐, 쳐들어올까봐 다윗이 그들은 2만 명의 아랍인의 보병을 고용했어요. 즉 벳르홉과 소바에서 아람인 2만 명 보병을 고용하고 이제 전쟁 준비를 하는 거예요. 쳐들어올까봐. As well as 뭐뿐만 아니라 the king of Maacah with a thousand men, 1,000명의 사람들과 마가 왕과 그리고 또한 12,000 men from Tob, 답에서 12,000명이죠. 12니까 12,000명의 사람들뿐만 아니라, 이것뿐만 아니라 벳르홉과 소바에서 아람인 2만 명의 보병들을 고용했다. 그러니까 싸울 준비를 단단히 했다 이 말이죠. 자기들이 겁이 나니까.